오늘은 해물 토마토 스파게티를 만들어 보려고 한다. 들어가는 재료는 많지만 일단 집에 있는 재료로 만들어 보자. 우선 토마토 홀, 이건 집에서 만들었다. 그리고 새우, 바지락살, 오징어, 양파, 다진 마늘, 화이트 와인, 파슬리, 소금, 흑후추, 올리브유, 카놀라유, 파스타면이다. 우선 파스타를 삶기 위해 냄비에 물을 받고 불을 올리자. 그리고 나서 양파에 칼집을 내어 양파를 다져주자. 양식에서는 이거를 찹한다고 하더라. 다진다는 뜻이겠지? 냄비에 물이 끓으면 소금과 식용유를 넣어 삶아준다. 이제 토마토 홀 차례다. 이 토마토 홀은 내가 끓는 물에 데쳐 토마토 신과 껍질을 까고 소금을 조금 넣어 삼 일 정도 냉장 보관하였다. 그렇게 만들어진 토마토 홀을 적당 크기로 썰어 준비했다. 어차피 소스 만들 때 으깨 줄 거라 그렇게 잘게 다질 필요는 없다. 지금 보니 너무 다지고 있는데? 도마 위가 점점 홍수로 변해가고 있는 것 같다. 도마 사용이 끝났다. 다음 재료를 손질하자. 이제는 오징어다. 귀를 떼어내고 소금을 이용해 오징어 껍질을 제거하자. 굳이 껍질을 제거할 필요는 없을 것 같지만 요리 배울 때 오징어 껍질을 제거하라고 배웠다. 집에서 그냥 만들어 먹는 건데 난 이걸 왜 굳이 껍질을 제거하고 있지? 껍질 제거 후에는 먹기 쉽게 오징어를 썰자. 새우와 바지락살은 손질이 되어 있는 걸 샀다. 요즘은 다 이렇게 팔더라. 세상 살기 참 편해졌다. 도마 사용 끝. 면이 익은 것 같다. 면은 한 칠 분 정도 익혀주고 면수는 한 컵 정도만 남기자. 면 위에는 올리브유를 뿌려 면이 서로 붙지 않게 해준다. 이제 토마토 소스 만들 건데 냄비에 올리브유를 넣어 코팅을 하고 마늘을 넣어 볶아준다. 마늘 향이 올라오면 양파를 넣고 같이 볶아주자. 마늘과 양파가 어느 정도 볶아졌을 때 다진 토마토홀과 소금을 소량 넣어주고 다시 끓여준다. 그러면서 주걱으로 조금 으깨어준다. 물거품이 사라졌을 때 파슬리와 후추를 넣는다. 원래는 바질과 백후추가 들어가지만 이렇게 해도 괜찮을 것 같다.
토마토 소스가 완성되었다. 이제는 후라이팬에 올리브 오일과 남아있는 다진 마늘을 넣고 마늘 향이 올라올 때 양파를 넣고 볶아준다. 그리고 손질한 오징어와 새우, 바지락을 넣고 비린내를 제거하기 위해 화이트 와인을 넣어 익혀준다. 어느 정도 해산물이 익었다 싶으면 토마토 소스를 넣고 다시 익혀준다. 그리고 파스타면을 넣고 소스와 잘 버무려주며 익혀준다. 이제 접시에 담으면 된다. 면을 넓게 펼쳐서 튀긴 젓가락으로 집어 돌돌 말아 접시에 올리고 남은 소스를 스파게티 위에 뿌려준다. 마지막으로 파슬리 가루도 뿌려주자. 완성! 엄청 푸짐하다. 면보다 해산물이 더 많은 것 같네. 뭐 바질과 관자살, 홍합 등 몇 가지 재료가 없었지만 집에 있는 재료로 이 정도면 충분하지 않을까? 시중에 파는 토마토 페이스트랑 토마토 오일이 있었으면 더 맛있었겠지만 집에 있는 재료로 만들다 보니 이 정도도 괜찮은 것 같다. 아무튼 해산물 토마토 스파게티 완성. 만약 간이 안 맞으면 소스 만들 때 토마토 케첩을 넣고 만들어도 괜찮을 것 같다.